아니 그러면은 정확히 이 가게는 몇 년 된 가게인가요? 정확히.
여기가 이제 원래 광장시장에서 이제 집을 시작을 하고,
네.
네네.
네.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이쪽으로 이사를 하고 여기 지금까지 현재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아버님이 먼저 이걸 하셨던 건가요?
아니, 저희 고모부님.
고모부님께서. 어?
고모부님이, 고모부, 어떻게, 보통 아버지가 이렇게 대를 이어주는데 고모부님이 키우셔, 키워주셨어요?
고모부님이 하셨는데, 예. 왜?
고모부님도 뭐 자식들도 있는데 자식들은 이쪽하고 이제 잘 안 맞고 하니까 이제 쟤는 이제 식품을 전공하고 이제 뭐 이쪽에 이제 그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쟤도 조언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예. 예. 아니 그러면 이 양념 아까 저희 누님이랑 같이 어떻게 만들었고 뭐가 들어갔고 막 이런 추측을 많이 했거든요.
네.
음.
고모부님께서 개발을 하셨던 거예요?
고모부님께서 이제 개발을 하셔가지고 했었는데
네.
네.
입맛은 세월에 따라 이제 틀려지잖아요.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변하죠.
근데 이것도 이제 그 틀려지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똑같다는 느낌을 안 느껴요.
그렇죠, 예.
아.
네, 그 세월에 따라서 그냥 그 양념 레시피도 바꿔서 계속 해야 되고.
아.
그러니까 사장님만의 노하우로 조금씩 변화를 주고 계시네요.
변하는구나.
그렇죠.
고모부님께 배운 음식의 뭐 철학 같은 게 있으셨어요?
저희 고모부는 항상 뭐 정직하게 해라. 내가 먹는다고 생각하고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어머, 저랑 똑같아.
<laughs> 어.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내 남편이 먹는다.
우리 가족이, 그쵸, 예.
좋은 거는 손님한테 주고
음.
예.
나쁜 거는 제가 먹고 그랬습니다.
맞아, 맞아요.
어, 좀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각적으로도 좀 아름답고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또 종합 예술품 같은 그런 그 돼지고기 만들어서 팔았다는 자체가 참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손님들이 끊임없이 계속 오시고 뭐, 예.
그냥 계속 밖에서 기다리고 막 그러시네요.
뭐 이십 대부터 지금 칠십 대까지 다 오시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다녔던 분들이 보통 보면은 뭐 몇십 년 단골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여기 찾아와서 이제 얘기할 때 보면 아, 옛날 그대로구나.
그렇죠, 예. 여기처럼, 예. 음.
그렇죠.
어, 감회가 새롭다.
어.
그 분위기 그대로.
뭐 그리고 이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거, 예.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나 다, 이게 언제적 인테리어예요?
<laughs> 이게 사십 년 정도 됐어요.
이 바닥 보니까
사십, 그대,
<laughs>
이게 사십 년 전 그대로인
사십 년 전 그대로.
예.
거예요?
어.
형광등 켜고 뭐 저런 것도
어, 그죠. 어, 저거 기억난다.
형광등.
저거, 저거, 저거.
야, 야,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저거. 손으로 이렇게, 그쵸?
아야.
아, 너무 좋다.
야, 신기하다.
아니, 그러면 사실 이 하루에 손님은 어느 정도 오세요?
사 년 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기 이제 줄 서가지고 있었어요.
줄 섰어요.
줄 서서 먹고.
저희, 저희 식당이 특별한 게 남의 집은 예약이 안 됩니다.
네. 예약이 안 된다.
아, 예약이 없어요?
예, 예약해가지고 기다릴 시간에 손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네.
그렇죠, 예.
요즘은 어떠세요?
지금은 봤을 때.
지금 뭐 많이 힘들죠.
백으로 치면은 몇 프로 정도 줄이셨어요?
그리고 한 뭐 반 이하.
아, 어.
오십 퍼센트 이하. 아유, 힘드셨겠네요.
상당히 좀 어려워졌어요. 맛있게 먹었다라고 이제 그 고맙다는 인사를 할 때 감동을 느끼거든요. 이제. 그래서 내가 이것도 계속 해야 될 업이라고 생각하고 이러는데 코로나 사태 와가지고 뭐 경제적인 타격을 딱 받으니까 저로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어, 저는 이제 이게 저희 고모부님 때부터 이제 그 대대로 이제 그 내려온 거고 제가 좀 힘들지만 그냥 계속 지키고 싶다는 생각뿐입니다.
아, 근데 사장님, 저 사실 저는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옆집이 메뉴가 똑같단 말이에요.
네.
그렇지.
옆에 가서 드셔보셨어요?
제가 한 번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드셔보셨어요?
근데
언제 언제?
어?
아니 제 친구가 저희 집으로 온다고 그랬는데
네.
네.
근데 들어와 보니까 없어.
어.
그 전화를 했더니까 고기를 먹고 있대 이제.
어.
거기 가서
그 보니까 옆집이더라고.
여기였어요. 아이고야.
착각하고.
뭐 친구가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냥 몇 점.
한 점 먹어보고.
예.
근데 솔직히 드셔보니까 맛이 어때요?
먹어. 어, 예.
제 입맛에는 뭐 열 개 맞는 거. 제 입맛에는 뭐 열 개 맞는 거.
저기는 맛이 없나요?
아니 그거는 뭐 손님들이 평가할 문제고 제가
어.
아, 야, 역시.
단골이 더더욱
야, 자신이 있으시구나.
아, 이 자신감은 뭐 언제부터 생기신 거예요?
어, 고기를 드셔봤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아, 저 충분히 인정하는데 사장님, 그럼 저희가 이야기를 잘
그걸 가지고
사장님 마음이 너그러우시다.
들었으니까 예, 옆집 가서도 저희가 좀 이야기 좀 들어보고
네,
네.
예, 맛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확실한 건 사장님, 동그랑땡 꼼장어 최고입니다.
최고야. 최고. 당신이 최고야.
고맙습니다.
예.
<laughs>
내가 옆집 가서 무슨 소리 할지 모르지만 아무튼 당신 최고야.
네.
예.
사장님 최고!
<laughs> 최고!
고맙습니다.
대학 때 우리 집이 셋인데 연애를 여기서 했어요. 올해가 삼십일 주년? <laughs> 고향의 맛이라 할까, 즐겁고 맛있어요, 여기 오면.
옛날 맛에 그 어, 대한 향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거의 칠 년 지났는데도 똑같은 맛이어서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되게 가까운 사람들하고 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여서 자꾸자꾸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남의 집 최고예요.